여러분, 이 사도들은요, 조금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해야 할 그 일에 이들은 여러분 조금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지금 상대방이 나를 죽이려고 시뻘건 불처럼 그렇게 달려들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조금 타협하는 거 그렇게 나쁜 거 아닌 거 아닙니까, 여러분? 놀랍게도 이들은 타협하지 않습니다. 타협하지 않아요. 그리고 믿음으로 정진합니다. 계속 걸어가죠. 천지의 대주재가 로마의 저 황제도 아니고 총독도 아니고 공의의 회장도 아니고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하나님이 천지의 대주재이시고 그분이 오늘도 살아계셔서 나를 감옥에서 탈출시켜 주시고 내게 그 새벽에 딴 데 가지 말고 성전에 가서 사람들이 오기 시작할 테니 그곳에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기에 그 말을 안 들을 수가 없다. 사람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두려워합니다. 하나님만 경외하죠. 하나님만 경외하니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일을 사람이 두렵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온전하게 순종하며 감당하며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시죠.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할렐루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여러분, 죽도록이란 말은 뭡니까? 내 전부를 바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죽도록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다 바쳐도 될 무엇인가를 가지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성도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죽도록 충성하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 성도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야말로 내 전부를 다 바쳐도 되는 것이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반대로 얘기하면 적당한 신앙, 적당한 믿음, 회색적인 신앙을 가진 자들은 절대로 죽도록 충성할 수 없습니다. 가다가 멈춰버리죠. 멈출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는 잘 구분되지 않습니다. 마치 충신과 간신이 위기가 아닌 평화의 때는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위기의 때, 자기의 이익의 문제가 걸릴 때는 완벽하게 옷을 바꿔 입는 것과 똑같이 여러분, 죽도록 충성할 수 있는 사람은요, 언젠가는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죽도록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 내 생명과도 바꿀 수 있는 무엇인가를 가진 것이고, 성도는 누구입니까? 성도는 여러분, 내가 믿음이야말로 내 전부를 다 바꿔도 되는 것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진리를 붙잡으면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세요. 에스더가 여러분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가 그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그 여인 한 명을 통해서 나라가 구원받고 민족이 생명을 얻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경험했듯이, 이 믿음이 여러분 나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우리 교회와 나라를 살릴 줄 믿습니다.